예상 매출이 얼마 정도 나올까요?
9천 정도 나오지 않을까. 자리도 엄청 좋고 평수도 되게 괜찮아요. 워낙 상권이 좋고 매출이 잘 나올 것 같아서 권리금이 있는 상태여도 감수하고 들어올 법한 자리였는데 운이 좋게 권리금 없이 계약을 하게 됐어요. 프랜차이즈이기 때문에 가맹점 늘리기 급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긴 할 텐데 저희 오공김밥은 한 군데 한 군데 지점마다 다 매출이 잘 나올 수 있도록 발품 팔아서 열심히 하고 있기 때문에 정말 확실하게 할 수 있다고 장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오공김밥 슈퍼바이저 김주환이라고 합니다.
오늘 본사랑 가맹점이 아니라 길음역에서 보게 됐는데 이유가 있을까요?
네네. 이번에 이쪽 상권에 계약을 새로 하게 돼서 보러 왔어요. 저희 시간도 그렇고 걸으면서 이 상권에 대해서 설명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역에서 나오자마자 아파트 단지랑 상권들이 형성돼 있네요.
길음역 4번 출구를 바로 앞에 나오면은 롯데캐슬이 2024년 4월에 준공이 있고요. 정말 얼마 안 돼요.
롯데캐슬이면 대단지 아닌가요?
세대수를 확인해보면 사실 400세대 거의 안 되더라고요. 밑에 보시면은 상가가 몇 개가 비어 있어요. 들어갈 수는 있는데 저희가 들어가진 않았어요. 예를 들어서 상일점처럼 근처보다는 좀 더 안에 깊숙이 들어가서 상권이 형성돼 있는 데를 들어가자라고 결정을 하게 됐어요. 신축이다 보니까 매출이라든지 불확실하기도 하고 아무래도 신축이라서 시세도 더 비싼 것도 있고. 일단 신호등 바뀌었으니까 건너면서 한번 얘기하겠습니다.
슈퍼바이저님, 진짜 신호등을 건너면서도 느껴지는데 진짜 유동인구가 많네요.
네. 지금 날씨가 오늘부터 많이 추워진다고 했는데도 사람들이 많이 돌아다니죠.
이쪽에 아직 안 나간 상가들도 있네요.
보시다시피 1층에도 몇 군데가 비어 있어요. 2층도 그렇고 1층이 비어 있다는 거는 진짜 좋은 물건이면 1층에 자리가 이미 다 차 있겠죠. 신축이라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그만큼 시세 대비 별로 좋지 않다라는 걸 수도 있죠.
제가 만약에 창업을 하고 싶어요. 신축인 상가는 안 들어가는 게 좀 안정적인 건가요?
그렇죠. 보험이라고 생각을 하긴 해요. 신축은 그만큼 상가가 사람들이 이용하는 게 형성되지 않은 그런 곳이라서 위험 부담이 있다라고 생각해요. 오공김밥에서는 불확실한 상권보다는 확실한 상권에 고객님들이 들어가실 수 있게 해드리고 있으니까 상권 부분에서는 저희를 믿고 따라와 주시면 것 같다고 생각해요. 그럼 이쯤에서 더 궁금하실 텐데 좀 더 안쪽으로 들어가서 저희 오공김밥 새로 가맹계약을 맺게 된 자리를 이동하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제가 보는 눈하고 슈퍼바이저님들이 보는 눈하고 다르네요.
네. 프랜차이즈이기 때문에 그냥 가맹점 늘리기 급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긴 할 텐데 저희 오공김밥은 한 군데 한 군데 지점마다 다 매출이 잘 나올 수 있도록 발품 팔아서 열심히 하고 있기 때문에 정말 확실하게 할 수 있다고 장담드립니다. 뒤쪽에 보시면 저희 길 건너온 곳 쪽에 기름 시장이 있어요.
저는 이렇게 역 주변, 대로가 주변이 아니라 안쪽으로 들어오면은 좀 상권이 약해진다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안쪽에 들어오니까 시장과 같은 매력적인 상권들도 있네요.
네, 그렇죠. 시장도 있고 여기 보면은 문화센터도 크게 하나 있고요. 여기 앞쪽으로 보시면 저희가 이거 보고 들어온 거거든요. 아파트 단지가 안쪽으로 쭉 이어져 있어요.
그럼 저기는 세대수가 얼마나 될까요?
저희가 보고 들어간 세대수가 10,000세대 정도.
상권이 여기 주변에 있는 건가요? 아파트로 좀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아파트 단지 쪽으로 조금만 더 들어가면 좀 더 잘 될 수밖에 없는 그런 곳으로 위치를 선정을 한 거죠. 저희가 상권 분석을 할 때 실질적으로 주변 매출이 얼마나 나오냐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사전 조사를 했는데 여기 빵집 같은 경우에 1억에서 한 1억 5천 정도.
그런 거 어떻게 아세요?
따로 사이트가 있어요. 거기서 조사를 해서 현장에서도 보기도 하고요.
아,
왜냐면 그 홈페이지에서 나오는 매출이 정확하진 않아요. 얼추 어느 정도인지를 알 수 있는 정도라서 상권 조사했을 때 정확하게 보려고 이렇게 나와서 보곤 합니다. 종합적으로 매출을 따져봤을 때 저희가 들어가면 어느 정도 나오겠구나 하고 매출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 제가 신기한 걸 보여드릴게요. 앞으로 한번 가보시죠. 아파트 들어가는 단지길도 두 갈래 길이에요. 보시면은 상권도 여기가 형성돼 있고 건너편에도 형성돼 있어요. 여기 보시면 롯데캐슬이 있죠. 여기가 아까 제가 설명드렸던 곳이고, 저기를 기점으로 저쪽에도 저희가 온 길과 다른 반대편 길에도 들어오는 길이 입구가 있어요. 설명드렸던 기름시장 기도 하고 딱 와서 보시면 다 이쪽 길로만 다니시죠.
네네. 새마을금고 저기 상가 쪽에도 길이 있는 거예요?
네, 저기도 나름 상가 라인인데 저쪽보다는 이제 훨씬 사람이 더 많죠. 그래서 이쪽 라인으로 선정을 하게 됐고요. 생각보다 이 좁은 길 건널목 하나에도 사람들이 가고 안 가고 차이가 좀 엄청 크더라고요.
그럼 여기다가 차리는 건가요?
저기 위쪽에 좀 더 올라가 보면 오늘 계약을 사실 했어요.
저기서 이제 오공김밥을 맛볼 수 있는 건가요?
네. 네, 이제 확정이 된 겁니다. 앞에 더 가서 설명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보시면 아직 가맹점 명은 정확하게 정해지진 않았지만 오공김밥 길음역점이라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디요?
우리은행 옆에.
저기 은행 옆에 빈 건물이요?
네네. 자리도 엄청 좋고 평수도 되게 괜찮아요. 18평.
보증금 월세가 이렇게 상권도 좋은데 셀 것 같은데 얼마 정도 돼요?
보증금 1억에 월세가 420. 보시다시피 워낙 상권이 좋고 매출이 잘 나올 것 같아서 권리금이 있는 상태여도 감수하고 들어올 법한 자리였는데 운이 좋게 권리금 없이 계약을 하게 됐어요.
아, 여기가 권리금이 없어요?
전에 있던 업체에서 본사에서 운영하던 곳이었는데 운영을 하다가 그냥 자리를 빼다 보니까 권리금 없이 내놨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런 거는 어떻게 찾으신 거예요?
발품을 열심히 많이 팔아야죠.
주변에 상권 한번 설명해 주시면 안 될까요?
위치 기점으로 근처 아파트 단지가 만세대 정도고요. 앞에 보시면 아파트 단지에 둘러싸여 있는.
저기가 롯데캐슬이고 여기가 오공김밥 상권인 아파트 단지인 거죠?
네, 좀 깊숙하게 형성이 돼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 길을 이용해야 되는 사람들을 겨냥하게 되는 거예요.
대단지에 쌓여져 있는 상권인 거네요.
네, 그렇죠. 매우 좋은 상권이라고.
아까 전에 저희가 보고 왔던 상권 있잖아요.
근데
거기 대비해서 보증금 월세가 여기가 더 비쌀까요?
거기보다는 싸긴 해요. 롯데캐슬 같은 경우에는 신축이라서 상권이 형성이 안 돼 있는 위험 부담도 있지만 금액적인 부분에서 메리트가 적은 거죠.
아까 전에 18평이라고 하셨잖아요. 보통 18평으로 오픈을 많이 하나요?
아니요, 보통은 한 15평 이하 많죠.
음식점이면은 홀도 있고 하면서 큰 평수를 원하지 않나요?
그렇긴 하는데 저희 컨셉이 애초에 픽업을 해서 가는 픽업 전문 매장 때문에 평수를 최대한 줄이기도 했고, 그쵸.
홀이 없다는 말씀이신 거예요? 홀이 없는데도 그거를 충당할 만한 매출이 나오는 거예요?
충분히 나옵니다.
여기는 예상 매출이 얼마 정도 나올까요?
9천 정도 나오지 않을까 생각해요.
9천이요? <laughs> 혹시 그런 이유가 있나요?
<laughs> 맛과 차별성이라고 생각해요. 다른 프랜차이즈 김밥집에 비해서 다양하기도 하고 맛도 있기 때문에 잘 된다고 생각해요. 생각보다 김밥을 테이크아웃을 해서 가져가시는 분들이나 배달로 주문해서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습니다. 때문에 이제 저희 기존에 홀이 없고 테이크아웃 전문으로만 운영하는 매장 같은 경우에도 테이크아웃 7, 나머지 3 정도가 배달인 형태로 매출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도 보시면 이쪽에도 아파트 단지로 들어가는 길이고 완전히 사람들이 지나다닐 수밖에 없는 길목에 위치해버리고, 또 제일 큰 장점은 여기는 저희 김밥집이 없어요. 독식할 수밖에 없는 거죠.
예비 점주님들은 창업 비용이 얼마 정도 들까요?
보증금 제외하고 18천 정도 인테리어라든지 좀 주방 집기류들이 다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점주님들 입장에서는 후반 투자 비용이 비싸다고 생각하실 수는 있어요. 점주님들의 편의성을 위해서 도입된 라이스 시트기라든지 김밥 절단기 같은 비싼 기물들이 포함이 된 가격이거든요. 그래서 좀 비싸다고 하실 수 있는데 다른 프랜차이즈에 비해서 들어가는 기물들에 비하면은 사실 좀 실속 있는 편이죠. 가게 앞으로 가서 나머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꼼꼼하게 임장을 다니면은 점주님 입장에서도 큰 걱정이 없겠어요.
그렇죠. 이렇게 또 맡겨주시면 저희도 열심히 알아봐드리고 하고 있으니까 연락 한 번씩 주시면
<laughs> 그러면 오공김밥은 어떤 상권에 입점을 하나요?
청와대 상권이 제일 좋죠. 근데 그런 위치 아니더라도 맛부터 메리트가 있고 맛있기 때문에 어디 상권을 들어가도 자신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비 점주님들이 상권을 알아볼 때 주의해야 하실 점이나 마음가짐 같은 게 있을까요?
처음 하시는 거라고 하면은 어디가 좋은 자리인지 아닌지 따지고 또 따지는 거지만 월세랑 보증금을 크게 더 보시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면 안 좋은 자리로 갈 수밖에 없고, 안 좋은 자리를 가다 보면은 그만큼 매출이 더 낮아지고 그런 사태를 생각도 해보셔야 되기 때문에 과감하게 좋은 자리라고 하면은 좀 더 투자를 하시는 게 제일 좋다고 보고요. 한번 딱 보고서 섣불리 판단하기보다는 두 번, 세 번 그 주변에 직접 몸으로 발로 뛰고 하는 제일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 임장을 다녀보셨는데 오공김밥 창업을 앞두신 예비 점주님들께 하고 싶으신 말씀 있으실까요?
저희에게 문의 주시고 창업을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임장을 다니면서 열심히 장사가 잘 되실 수 있도록 신경을 많이 쓰고 있으니까 저희 오공김밥 꼭 많이 창업 문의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